안녕하세요. 오늘은 죽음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죽음을 인지한 순간부터 죽음은 제게 항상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어릴 때는 막연하여 그저 공포스러웠으나 그래서 오히려 더 내게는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서 그저 느슨해진 지금의 긴장감을 주는 막연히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이러한 죽음의 실체를 경험한 것은 대학을 다니고 있을 때였습니다. 아버지께서 사고로 급작스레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아버지께서 보증을 잘못 서셔서 그 당시에 그런 일이 많았거든요. 매우 어렵게 살아가시던 중에 빚과 관련해서 저와도 갈등이 좀 있어서 한동안 연락이 뜸하던 시기였습니다. 방학 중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등록금을 벌고 아르바이트가 종료되는 날이 3일을 앞두고 있었어요. 3일을 앞두고 휴무일이 생겼는데 그때 그날 찾아뵐까 고민을 하다가 친구들 연락을 받고 그날은 친구들이랑 놀고 3일 후에 종료하면 그때 찾아뵙기로 하고 친구들과 놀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날 일어난 사고라서 이후로 매우 오랫동안 저 자신을 자책하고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억울하고 힘든 상황에서 이렇게 허무하게 돌아가실 수도 있다는 것을 처음 경험하고 아주 오랫동안 삶과 죽음에 대해서 고민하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렇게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는 한 열흘 정도는 허무함에 빠져서 밥도 잘 못 먹고 잠도 잘 자지 못했고요. 그러다가 나중에 저를 위해서 저를 찾아줬던 고등학교 동창 친구가 우리가 고등학교 때 아버지 상을 당했었다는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때서야 그 당시에 죽음의 의미를 몰라서 진심으로 위로를 하지 못했던 저를 미안해 하면서 또 그 어린 나이에도 그 슬픔을 잘 극복한 친구를 보면서 아, 나도 극복할 수 있겠구나 라는 희망을 처음으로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동안은 만나는 사람마다 내세나 천국, 내세인 천국, 극락 그런 사후세계가 있다고 믿는지 묻고 다녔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길 바라는 간절함으로 어떤 단서라도 찾기를 바라면서 사후세계와 관련된 책을 찾아 읽고 사람들에게 질문을 하며 가위에 눌리는 게 일상이 되어서 이제 더는 가위나 귀신 같은 존재가 무섭지 않아질 무렵부터 점차 그 충격과 슬픔이 옅어져 가고 점차 괜찮아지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렇게 괜찮아지다가 그 이후로 제가 아이를 낳고 나서 아이의 안전에 과하게 주의하게 되면서 뭔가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경험이 좀 더 부각되었다가 이제는 그러니까 약 20년 정도가 지난 거죠. 이제는 죽음에 좀 더 의연해졌음을 느낍니다. 저희 아이가 한 번씩 죽음의 공포에 대해 이야기하며 엄마 아빠랑 오래 같이 살고 싶다는 말을 하는데요. 그럴 때 어렸을 때는요. 엄마는 슈퍼 엄마야. 그러니까 유아 시기라고 해야 될까요? 귀신을 두려워하던 시기가 4, 5살? 근데 그쯤에는 제가 그저 엄마는 슈퍼 엄마라서 죽지도 않아. 아들 곁에 있으며 항상 지켜줄 거야. 걱정하지 마. 친구, 아니 귀신도 뭐다. 슈퍼 엄마가 지켜주니까 괜찮아 라고 안심시켰고, 작년에는 엄마가 죽더라도 항상 아들 곁에서 지켜줄 거기 때문에 괜찮다고 안심을 시켰습니다. 올해는 조금 길게 얘기를 해주었는데요. 엄마도 내 나이 때 죽음이 막연히 무서웠는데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지금 엄마 나이가 되니까 조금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준비를 해 나가는 것 같아. 그러니 너도 꽤 오래 걸릴 수는 있지만 단계에 따라 조금씩 괜찮아질 수도 있다는, 그러니까 먼 훗날 지금의 엄마 나이가 되면 지금과는 또 다른 생각을 할 수 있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엄마가 오래 같이 있으려고 노력하겠지만 혹시 없더라도 항상 얘기했듯 엄마가 보이지 않아도 너를 지킬 거야 라고도요. 어쨌거나 그렇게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은 요즘 죽음은 다시 저의 느슨해진 삶에 긴장감을 주는 실존주의적 역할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죽음을 통해서 현재의 삶에 충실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게 되는 실존주의의 대표적 책 알베르 카뮈의 이방인, 이따 조금 낭독할 것이고요. 또한 츠지 히토나리의 백불이라는 책에서 죽음에 이르는 상황을 묘사한 부분을 읽었었는데요. 죽음을 형상화한 것인데도 뭐라 표현하기 힘든 평안함을 느낄 수 있어서 그 책을 읽은 이후로 더는 죽음이나 사후세계와 관련된 책을 읽지 않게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그 구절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산나 타마로의 마음 가는 대로에 나오는 구절들로 수많은 죽음들이 그들이 아끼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었을 이야기들에 해당될 것 같은 구절들을 낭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죽음, 그 막연한 두려움을 극복하는데, 그리고 삶을 더 알차게 살아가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방인 알베르카뮈. 또한 모든 것을 다시 살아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마치 그 커다란 분노가 나의 고뇌를 씻어주고 희망을 가시게 해주었다는 듯. 신호들과 별들이 가득한 그 밤을 앞에 두고 나는 처음으로 세계의 정다운 무관심에 마음을 열고 있었던 것이다. 세계가 그렇게도 나와 닮아서 마침내는 형제 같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나는 전에도 행복했고 지금도 행복하다는 것을 느꼈다. 모든 것이 완성되도록, 내가 덜 외롭게 느껴지도록 나에게 남은 소원은 다만 내가 사형 집행을 받는 날 많은 구경꾼들이 와서 증오의 함성으로 나를 맞아주었으면 하는 것뿐이었다. 백불, 츠지 히토나리. 미노루는 부지런했다. 내일이란 미래는 착실히 찾아왔다. 내일이 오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의심 같은 건 해본 적이 없었다. 그러나 60을 넘긴 지금 미노루는 문득 내일이 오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골불 준비를 하면서 저는 삶의 의미에 대해 생각해 왔습니다. 죽음을 직시하면서요. 어렸을 때는 죽음의 정체를 몰라 그저 두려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길든 짧든 자기 삶이 다하는 곳에 죽음이란 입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죽는다는 건 패배가 아니니까요.
인간이 전지전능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미노루도 미노루 자신으로 있을 수 있었던 것이다. 미노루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보이는 범위 내의 세계, 오노지마와 치구시 평야의 일부만으로도 충분했다. 미노루는 이곳에서 삶을 마감할 것이다. 어디론가 떠날 생각은 없었다. 이곳은 마지막까지 자신의 유일한 세계였다. 미노루가 눈을 감았다. 햇살이 눈꺼풀을 눌렀다. 붉은 피가 흐르는 것이 느껴졌다. 아직 피가 흐르고 있다는 것이 새삼 놀라웠다. 계속 이대로 삶의 숨결을 느끼고 싶었다. 목소리는 잦아드는 의식의 소용돌이 속에 빠져들어갔고 행복과 슬픔, 모든 감정의 굴레까지도 동시에 조용히 그리고 깜빡이듯이 사라져갔다. 마음 가는 대로 수산나타마로. 울지 마라. 내게 말했지. 내가 너보다 먼저 떠나는 게 사실이긴 하지만 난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때도 계속 이곳에 있을 거다. 멋진 추억으로 내 기억 속에 있을 거야. 나무와 채소밭과 정원을 보면 우리가 함께 보냈던 행복했던 모든 순간들이 생각나게 될 거다. 내가 내 의자 위에 앉을 때도 마찬가지야. 또 네가 오늘 내가 가르쳐준 케이크를 만들 때면 내 앞에서 밤새 코를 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될 거야. 자비심을 가져라. 몸조심하고 고통스러워하지 말아라. 내가 고통스러워할 때 마법의 요정들처럼 내게 내려와 응석을 부리마. 겸손하지 않고 비굴할 때, 침묵하지 않고 공허한 수다에 취해 있을 때도 난 똑같이 할 거야. 전등은 터져버릴 거고 접시가 선반 밑으로 떨어져 내릴 거고 속옷들이 샹들리에에 걸릴 거다. 새벽부터 깊은 밤까지 단 한순간도 널 편히 놓아두지 않을 거야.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야. 내가 어느 곳에 있더라도 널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도 난 그저 내던져진 삶, 사랑의 발걸음으로 완성될 수 없었던 삶을 볼 때처럼 슬픔을 느낄 거야.
내 자신을 돌봐라. 어른으로 자라면서 잘못된 것들을 올바르게 바꾸고 싶을 때마다 최초로 혁명을 일으켜야 할 대상은 내 자신 속에 있으며 그것이 최초의 가장 중요한 것임을 명심해라. 사람들이 저지를 수 있는 위험한 실수 중에 하나는 자기 자신에 대한 생각 없이 투쟁한다는 거야. 내가 길을 잃고 혼란스러울 때마다 나무를 생각해라. 그들의 성장 방식을 기억하렴. 잎이 많고 뿌리가 적은 나무는 바람만 한 번 불어도 뿌리가 뽑히는 반면 뿌리가 많고 잎이 적은 나무에서는 수액이 제대로 흐르기가 힘들다. 뿌리와 나무는 비슷한 양으로 성장해야만 돼. 넌 사건들 속에 그리고 그 위에 존재하여야 해. 그래야만 그늘과 휴식처를 제공할 수 있고 적당한 계절에 꽃과 열매를 마음껏 피울 수 있단다. 내 앞에 수많은 길들이 열려있을 때, 그리고 어떤 길을 택해야 할지 모를 때, 되는 대로 아무 길이나 들어서지 말고 앉아서 기다려라. 내가 세상에 나오던 날 내쉬었던 자신 있는 깊은 숨을 들이쉬며 기다리고 또 기다려라. 내 마음속의 소리를 들어라. 그러다가 마음이 내게 이야기할 때 마음 가는 곳으로 가거라.